전 세계에서 골뱅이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가 어디일까요? 프랑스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정답은 한국입니다. 전 세계 골뱅이 생산량의 상당 부분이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이 사실을 서양인들에게 알려주면 대부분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대체 왜 그걸 그렇게 많이 먹느냐는 거죠? 서양인들에게 골뱅이는 낯선 정도가 아닙니다. 먹는 음식이라는 인식 자체가 희박합니다. 그런 생물을 한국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한다니 그들 입장에서는 충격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왜 서양인들이 이 사실에 놀라는지, 그리고 한국인들은 어쩌다 골뱅이에 빠지게 됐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양인들이 골뱅이를 낯설어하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의 식문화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프랑스의 에스카르고라는 요리가 있습니다. 달팽이 요리죠. 고급 레스토랑에서 버터와 마늘, 허브를 넣고 구워내는 음식입니다. 이걸 먹는 프랑스인들이라면 골뱅이도 괜찮지 않을까 싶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에스카르고는 육지 달팽이입니다. 포도밭에서 자라는 특정 종을 식용으로 기릅니다. 프랑스인들도 아무 달팽이나 먹는 게 아니라 정해진 품종만 먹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카르고조차 프랑스 내에서도 호불호가 갈립니다. 전통적인 별미이긴 하지만 젊은 세대 중에는 안 먹는 사람도 많죠. 그런데 골뱅이는 바다 달팽이입니다. 에스카르고와는 완전히 다른 생물이죠. 서양인들에게 바다 달팽이라고 하면 일단 머릿속에 이미지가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조개도 아니고 오징어도 아니고 달팽이가 바다에 산다고요? 이런 반응이 먼저 나옵니다. 게다가 골뱅이의 외형이 문제입니다. 껍데기에서 꺼낸 골뱅이의 모습은 솔직히 예쁘지 않습니다. 나선형으로 말린 몸통, 미끈거리는 표면, 촉수처럼 보이는 부분까지 서양인 눈에는 징그럽게 보일 수 있는 요소를 두루 갖추고 있죠. 음식보다는 수족관에서나 볼 법한 생물로 인식되는 겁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에서 골뱅이가 소비되는 형태가 대부분 통조림이라는 점입니다. 서양에서 통조림은 어떤 이미지일까요? 저렴한 비상식량 혹은 캠핑 갈 때나 먹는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신선한 재료를 중시하는 서양 음식 문화에서 통조림은 그다지 고급스러운 선택지가 아닙니다. 물론 서양에도 통조림 문화가 있습니다. 스페인의 올리브 절임이나 이탈리아의 토마토 통조림처럼요. 하지만 이것들은 재료를 보존하기 위한 수단이지 통조림 자체가 완성된 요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골뱅이 통조림을 뜯어서 그대로 요리 재료로 씁니다. 이 개념이 서양인들에게는 낯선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바다 달팽이라는 생소한 정체, 식욕을 자극하지 않는 외형, 그리고 통조림이라는 형태. 이 세 가지가 겹치니 서양인들이 한국의 골뱅이 사랑을 이해하기 어려운 겁니다. 게다가 그걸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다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대체 왜 이 골뱅이에 빠진 걸까요? 여기에는 한국 특유의 음식 문화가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술자리 문화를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인에게 술은 그냥 마시는 게 아닙니다. 안주와 함께 먹는 겁니다. 소주 한 잔에 안주 한 점, 이게 세트입니다. 서양에서는 술을 마실 때 간단한 스낵이나 치즈 정도를 곁들이지만 한국에서는 안주가 거의 식사 수준입니다. 삼겹살에 소주, 치킨에 맥주, 해물탕에 소주, 술과 안주의 궁합을 따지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죠. 이 안주 문화에서 골뱅이 무침이 등장합니다. 정확히 언제 시작됐는지는 기록이 분명하지 않지만 대략 1970년대에서 80년대 사이에 대중화된 것으로 봅니다. 당시 한국은 경제개발이 한창이던 시기였습니다. 직장인들이 퇴근 후 술자리를 갖는 문화가 생겨났고 저렴하면서도 푸짐한 안주에 대한 수요가 커졌죠. 골뱅이 통조림은 이 수요를 완벽하게 충족시켰습니다. 일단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훨씬 싸면서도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었죠. 보관도 편했습니다. 통조림이니 냉장 보관할 필요도 없고 유통기한도 길었습니다. 조리도 간편했습니다. 뚜껑 따서 야채랑 섞고 양념장 넣으면 끝이었으니까요. 특히 포장마차 문화와 골뱅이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1970년대와 80년대 서울 거리에는 포장마차가 즐비했습니다. 퇴근길 직장인들이 천막 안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소주를 기울이던 풍경이죠. 포장마차 주인 입장에서 골뱅이 통조림은 최고의 식재료였습니다. 냉장고 없이도 보관할 수 있고 주문 들어오면 바로 만들 수 있고 원가도 낮았으니까요. 골뱅이 무침이라는 요리 형태도 포장마차에서 완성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골뱅이를 얇게 썰고 양파와 오이를 채 썰어 넣고 고추장 양념에 새콤달콤하게 무쳐내는 방식 말입니다. 여기에 소면을 삶아 곁들이는 건 누군가의 기막힌 아이디어였죠. 매콤한 양념에 버무린 골뱅이를 차가운 소면과 함께 후루룩 먹는 맛, 이게 소주와 어울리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골뱅이에 열광하는 데는 술안주로서의 완벽한 조건을 갖췄다는 점이 큽니다. 좋은 술안주의 조건이 뭘까요? 짜거나 매콤해서 술 생각이 나게 해야 하고 씹는 맛이 있어야 하고 적당히 배를 채워줘야 합니다. 골뱅이 무침은 이 세 가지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매콤새콤한 양념이 입맛을 자극하고 쫄깃한 골뱅이가 씹는 재미를 주고 소면이 허기를 달래줍니다. 게다가 차갑게 먹으니 얼큰한 국물 안주와 달리 더운 여름에도 좋습니다. 술집 입장에서는 마진도 괜찮고 조리도 쉬우니 메뉴에 안 넣을 이유가 없었죠. 이렇게 골뱅이 무침은 한국 술자리의 정석 메뉴로 자리 잡은 겁니다. 이제 골뱅이의 맛과 식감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 골뱅이였을까요? 다른 해산물도 많은데 말이죠. 골뱅이의 가장 큰 무기는 식감입니다. 쫄깃하다는 표현이 가장 적확합니다. 오징어처럼 질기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저항감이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씹히는 느낌이 좋습니다. 조개처럼 물렁하지도 않고 전복처럼 단단하지도 않습니다. 그 중간 어딘가에서 절묘한 균형을 잡고 있죠. 이 쫄깃한 식감이 한국인의 취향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앞서 도토리묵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인은 식감에 유독 민감한 민족입니다. 쫄깃함, 탱글함, 오돌오돌함, 이런 씹는 맛에서 쾌감을 느끼죠. 골뱅이는 이 쫄깃함을 제대로 충족시켜주는 식재료입니다. 맛 자체는 어떨까요? 솔직히 골뱅이 자체의 맛은 강하지 않습니다. 은은한 바다향과 약간의 감칠맛이 있을 뿐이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장점입니다. 맛이 강하지 않으니 양념을 잘 받아들입니다. 마치 도토리묵이 양념의 무대가 되어주듯 골뱅이도 양념과 함께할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골뱅이 무침의 양념을 보면 고추장, 고춧가루, 식초, 설탕, 마늘, 참기름이 기본입니다. 매콤하고 새콤하고 달콤한 맛이 겹겹이 쌓이죠. 여기에 양파의 아삭함과 매운맛, 오이의 청량함이 더해집니다. 골뱅이의 쫄깃함이 이 복합적인 맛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겁니다. 소면과의 조합은 또 다른 차원의 맛을 만들어냅니다. 차갑게 헹군 소면을 양념에 쓱쓱 비벼 먹으면 면의 담백함이 양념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중화시킵니다. 그러면서 골뱅이의 쫄깃함과 면의 부드러움이 대비되어 식감의 재미가 배가 됩니다. 이 조합을 처음 생각해낸 사람에게 노벨상을 줘야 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죠. 골뱅이 무침 외에도 골뱅이를 즐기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것도 한국이 골뱅이 소비 강국이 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골뱅이 된장찌개가 있습니다. 된장찌개에 골뱅이를 넣으면 국물의 바다향이 은은하게 배어들면서 깊은 맛이 납니다. 바지락이나 홍합을 넣는 것과 비슷한 원리죠. 특히 해장이 필요한 아침에 이 된장찌개 한 그릇이면 속이 풀립니다. 골뱅이 수육도 있습니다. 통조림이 아닌 생골뱅이나 자숙골뱅이를 얇게 썰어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방식입니다. 이건 좀 더 고급스러운 술안주로 통합니다. 골뱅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통조림 골뱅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죠. 골뱅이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콤한 국물에 골뱅이와 콩나물을 넣고 끓인 탕인데 시원하면서도 얼큰합니다. 술 마신 다음날 해장용으로 제격이죠. 이렇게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니 자연히 소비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모든 요리법이 한국에서만 발달했다는 점입니다. 골뱅이를 먹는 나라가 한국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일본에서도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도 골뱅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채로운 조리법으로 발전시킨 건 한국뿐입니다. 골뱅이 무침, 골뱅이탕, 골뱅이찜, 골뱅이 된장찌개. 하나의 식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변주하는 건 한국 음식 문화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골뱅이 하면 통조림을 떠올리는 건 한국만의 특수한 현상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해산물 통조림이라고 하면 참치나 정어리를 먼저 생각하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골뱅이 통조림이 하나의 카테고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트 통조림 코너에 가면 참치 통조림 옆에 골뱅이 통조림이 나란히 진열되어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을 겁니다. 한국에서 골뱅이 통조림이 본격적으로 생산된 건 1970년대입니다. 당시 한국은 수산물 가공 산업을 육성하던 시기였습니다. 바다에서 잡히는 수산물을 가공해서 부가가치를 높이고 일부는 수출까지 하자는 정책이었죠.
이 흐름 속에서 골뱅이 통조림이 탄생했습니다. 처음에는 수출용으로 개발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별 반응이 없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다 달팽이를 먹는 문화가 없으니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반응이 왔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단백질 공급원을 찾던 한국인들이 골뱅이 통조림에 주목한 겁니다. 통조림이 정착한 데는 현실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골뱅이는 생물로 유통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살아있는 상태로 운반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고 금방 상하기도 합니다. 반면 통조림으로 가공하면 유통기한이 길어지고 보관도 쉬워집니다. 내륙 지방에서도 바다의 맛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가격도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생골뱅이는 비쌉니다. 특히 국내산 참골뱅이는 가격이 꽤 나갑니다. 그런데 통조림은 저렴합니다. 서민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격대였죠. 이게 골뱅이 통조림이 대중화된 결정적 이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골뱅이 통조림이 진짜 골뱅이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건 꼭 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통조림에 든 건 대부분 골뱅이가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골뱅이, 참골뱅이와는 다른 종입니다. 통조림에 주로 들어가는 건 핏불고둥이라는 종입니다. 영어로는 whelk라고 부르죠. 참골뱅이와는 생물학적으로 다른 종류입니다. 참골뱅이는 한국 연안에서 잡히는 토종 골뱅이입니다. 회로 먹으면 쫄깃하고 달짝지근한 맛이 일품이죠. 하지만 어획량이 적고 가격이 비쌉니다. 이걸 통조림에 넣으면 가격이 너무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통조림에는 주로 외국에서 수입한 핏불고둥류가 들어갑니다. 주요 수입국은 아일랜드, 영국, 칠레 같은 나라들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골뱅이를 먹지 않는 서양 국가들이 한국의 골뱅이를 수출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별 쓸모없는 바다 생물이 한국으로 오면 인기 식재료가 되는 거죠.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핏불고둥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식감도 비슷하고 맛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먹는 게 맞다고 봅니다. 통조림 뒷면을 보시면 원재료명에 핏불고둥 또는 백고둥이라고 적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우리가 실제로 먹고 있는 것의 정체입니다. 진짜 참골뱅이를 먹고 싶으시면 횟집이나 수산시장을 가셔야 합니다. 가격은 통조림의 몇 배가 되지만 맛의 차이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신선한 참골뱅이 회는 단맛이 돌고 향이 깊습니다. 통조림 골뱅이와는 다른 차원의 맛이죠. 골뱅이 통조림을 고르는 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같은 통조림이라도 품질 차이가 있거든요. 첫째, 원재료를 확인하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핏불고둥인지 백고둥인지 아니면 드물게 참골뱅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참골뱅이가 들어간 통조림은 가격이 더 비싸지만 맛도 더 좋습니다. 둘째, 원산지를 보십시오. 아일랜드산, 영국산, 칠레산이 주류입니다. 원산지에 따라 맛의 차이가 조금 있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양념에 버무리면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다만 국내산 골뱅이가 들어간 제품은 확실히 다릅니다. 가격도 다르고요. 셋째, 알이 굵은 제품을 고르십시오.
골뱅이 통조림은 보통 대, 중, 소로 크기가 나뉩니다. 큰 것일수록 살이 두툼하고 식감이 좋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만족도가 다릅니다. 넷째, 국물 색깔을 살펴보십시오. 통조림을 열었을 때 국물이 너무 탁하거나 냄새가 이상하면 좋지 않은 제품입니다. 맑고 비린내가 적은 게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고른 골뱅이로 무침을 만들면 확실히 맛이 다릅니다. 같은 레시피라도 재료의 품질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서양인들이 한국의 골뱅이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그들에게는 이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문화적 맥락이 없기 때문입니다. 술자리 문화가 다릅니다. 서양에서 술은 대화의 윤활유 역할을 하지만 음식과 깊이 결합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배서 맥주를 마실 때 안주라고 해봐야 감자칩이나 땅콩 정도죠. 한국처럼 술상에 여러 가지 안주가 푸짐하게 올라오는 문화는 낯섭니다. 식감에 대한 감각도 다릅니다. 한국인이 그토록 사랑하는 쫄깃함이라는 개념이 서양에는 희박합니다. 고기는 부드러울수록 좋고 채소는 아삭할수록 좋다는 게 그들의 기준이죠. 쫄깃하게 씹히는 식감에서 쾌감을 느끼는 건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문화권의 특징입니다. 매콤새콤한 양념 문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골뱅이 무침의 그 자극적이면서도 중독성 있는 양념 맛은 한국 음식에 익숙한 사람이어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서양인 입맛에는 너무 자극적이거나 맛의 조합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죠. 이 모든 맥락이 없는 상태에서 골뱅이를 접하면 그냥 이상하게 생긴 바다 달팽이 통조림일 뿐입니다. 왜 이걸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런 문화적 특수성이야말로 골뱅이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계화 시대에 음식도 평준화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 맥도날드가 있고 스타벅스가 있고 초밥집이 있습니다. 한국 음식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죠. 김치, 비빔밥, 불고기는 이제 많은 외국인들이 알고 즐깁니다. 하지만 골뱅이 무침은 다릅니다. 이건 쉽게 세계화되기 어려운 음식입니다. 한국의 술자리 문화, 식감에 대한 감각, 양념의 미학을 모두 이해해야 제대로 즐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골뱅이는 한국인만 아는 별미로 남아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귀한 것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음식보다 그 나라에 가야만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더 특별하지 않습니까? 골뱅이 무침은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과 소주 한 잔 기울이며 먹어야 제맛입니다. 이 경험은 쉽게 복제되지 않습니다. 외국인 친구에게 한국 음식을 소개할 때 불고기나 삼겹살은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골뱅이 무침을 소개하는 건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 음식 문화의 깊은 층위를 보여주는 일이니까요. 물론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좋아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한국 음식을 꽤 깊이 이해하게 된 겁니다. 골뱅이를 둘러싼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양인들이 한국의 골뱅이 소비량에 놀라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다 달팽이라는 낯선 정체, 식욕을 자극하지 않는 외형, 통조림이라는 형태, 그리고 이걸 먹는 문화적 맥락의 부재. 반면 한국에서 골뱅이가 사랑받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술안주로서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고 가격이 저렴하고 조리가 간편합니다. 쫄깃한 식감은 한국인의 취향에 딱 맞고 담백한 맛은 양념을 잘 받아들입니다. 여기에 포장마차와 술집이라는 공간적 배경, 퇴근 후 동료들과 한잔하는 문화적 배경이 더해져 지금의 위상을 갖게 됐습니다. 통조림에 든 게 진짜 골뱅이인 참골뱅이가 아니라 핏불고둥이라는 사실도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나쁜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종이라는 것, 그리고 진짜 참골뱅이를 맛보고 싶다면 횟집에 가야 한다는 것 정도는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골뱅이 무침을 드실 때 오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 평범해 보이는 안주 한 접시에 한국의 술자리 문화, 통조림 산업의 역사, 식감에 대한 감각, 양념의 미학이 담겨 있습니다. 서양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맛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게 바로 한국인만 아는 별미의 가치입니다. 소주 한 잔에 골뱅이 한 점, 소면 한 젓가락. 이 조합의 행복을 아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한국인이 거의 유일합니다. 생각해보면 꽤 특별한 일 아닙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음식의 숨겨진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맛의 근본이었습니다.